너무나 친근한 채소로 우리나라가 원산지로 알고 있었는데 사실은 원산지는 아프가니스탄으로 유럽과 아시아 각지에서 재배되고 있는 채소 바로 당근입니다. 식재료는 물론 노화 방지와 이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어 채소 약초로 불릴 만큼 효과적이어서 알고 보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식품으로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오늘날 다양하게 활용되는 당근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영양소가 가득한 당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루테인과 같은 항산화제 성분이 있어 눈 건강과 야맹증 개선에 도움을 주고 산화 스트레스에 의한 눈 손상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채소의 노랑 또는 주홍빛을 내게 하는 성분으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 비타민 A는 야맹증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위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식욕 개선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식욕이 없을 때 먹으면 식욕 개선과 위장을 건강하게 해주어 복통, 대장염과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체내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여 당뇨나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근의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햇빛으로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C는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K는 뼈 건강에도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와 A는 지용성 물질이므로 기름과 같이 섭취하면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맛있는 당근을 고르는 법을 알아볼까요? 좋은 당근을 고르는 방법은 먼저 색은 선명한지 표면은 매끈한지를 보시면 됩니다. 더불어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신다면 꼭지를 살펴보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당근은 꼭지가 작을수록 식감이 부드럽습니다. 또한 당근을 손질하실 때 껍질 부분을 많이 깎아버리시는데요. 껍질에 다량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겨서 조리를 하는 것보다 껍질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섭취를 하는 것이 좋은 섭취 방법입니다. 건강하게 먹기 위한 당근 보관법을 알아볼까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행주로 깨끗이 제거하고 위생팩에 넣어 밀봉하여 냉장 보관을 하고 드실 양만 덜어내어 사용합니다. 남은 것은 즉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하며 구입 시에 많은 양보다 소량으로 구입을 하는 것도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당근의 효능과 고르는 법 그리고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